대용량 리빙박스 가정에 편리함을 드립니다. 루에시우스 폴딩 대용량 리빙박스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정말 실용적이고 예쁘답니다. 손잡이와 바퀴가 있어서 이동도 편하고 재질은 튼튼한 폴리프로필렌 PP로 만들어져 있어요. 투명하지 않은 불투명 디자인이지만 깔끔한 화이트 색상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조립도 간단해서 혼자서도 금방 할 수 있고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장난감이나 옷 정리에 딱이에요. 우리 집을 깔끔하게 정리해줄 아이템을 찾고 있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뉴 여성 누빔 경량 패딩을 소개할게요. 이 패딩은 겨울 아우터로 딱이에요. 보온성과 패션을 모두 챙길 수 있답니다. 다양한 색상, 블랙, 화이트, 레드, 카키까지 있으니 취향껏 골라보세요. 루즈핏이라 편하게 입기 좋고 M부터 3XL까지 사이즈도 다양해요. 특히 후드 부분이 귀엽고 원단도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최고예요. 그리고 가볍고 따뜻해서 겨울철에 활용하기 완전 좋아요. 세탁도 간편하니 걱정 없겠죠. 이 패딩 하나면 데일리 룩 완성. 저처럼 겨울 준비 미리 해보세요. 정말 추천해요. 안녕하세요. 신일 탈수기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고객이 직접 설치할 수 있어서 간편하고 7kg 용량으로 많은 빨래를 한 번에 탈수할 수 있답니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고 스테인리스 소재라 내구성도 good, 에너지 소비 효율도 높은 편이라 전기세 걱정 없어요. 특히 겨울철 빨래 마르기 힘든 분들께 강추해요. 이 제품 하나면 빨래 걱정 뚝, 소중한 시간 절약해보세요.